안녕하세요, 같편입니다. 오늘은 세계 여행할 때 아, 요 레시피는 되게 유용했다, 그리고 아, 다시 간다면 요건 좀 마스터하고 가고 싶다 하는 거 다섯 가지를 준비해 봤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세계여행 간다고 하면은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게 김치찌개, 된장찌개 이런 거 익혀놓으면 유용하겠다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김치, 된장 구하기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구해도 들고 다니기 상당히 빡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별로 추천드리지 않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다섯 가지 한번 들어보시고 오, 그럴싸한데 하신다면 미리미리 집에서도 한번 해두시면서 연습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덜 유용한 것부터 가장 유용한 순으로 말씀드려 볼게요. 먼저 오 위는 김밥입니다. 자, 김밥, 네, 만들기 쉽죠. 어, 물론 싸는 게 좀 어렵습니다. 그래도 뭐 그 김밥 말이 뭐 채 같은 거 없어도 어떻게든 손으로 말면 말리고요. 그리고 안에 들어가는 야채, 뭐 햄, 뭐 단무지 이런 거 사실 없더라도 다른 걸로 대체를 하면 비슷한 맛을 또 낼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로 김입니다. 김은 네, 아시죠? 우리나라, 중국, 일본 정도에서만 먹는 음식이다 보니까 찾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중국인 마켓을 가시면 어, 사실 수는 있는데 중국인 마켓이 뭐 어디나 있느냐 또 그런 건 또 아니기 때문에 조금 난이도가 있습니다. 그래도 혹시 구하신다면 만들기가 쉽다. 그리고 혹시 남는다 라고 하면 가방에 넣기에 아주 가볍다. 이런 장점이 있어서 추천을 드립니다. 네 번째는 바로 전입니다. 영어로는 팬케이크. 자, 들어가는 게 밀, 아, 밀가루, 계란, 물 요것만 있으면 그 안에 재료를 뭐 고기를 넣든지 뭐, 뭐 야채를 넣든지 뭐, 뭐 감자를 넣든지 아무거나 넣어가지고 구우면 그게 바로 전 아니겠습니까? 되게 단순한 요리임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이건 우리나라 음식이 맞기 때문에 외국인 친구를 만났을 때 대접해 줄 수도 있고, 아, 비가 온다, 아, 전 한번 먹을까 했을 때 어, 먹을 수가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전 요리 쉽고 간단하면서도 한국인의 요리다. 세 번째, 찜닭 되겠습니다. 자, 찜닭 하면은 조금 헤비한 요리기는 한데 막상 들어가는 식재료를 보면 정말 감사하게도 세계 어딜 가나 구할 수 있는 식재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전 세계에서 가장 소비량이 많은 고기는 닭입니다. 다시 말해서 어딜 가나 구할 수 있다는 소리고요. 그리고 찜닭에 들어가는 재료들 보시면 뭐 설탕, 뭐 간장, 뭐 고추, 뭐 고추장은 없으면 뭐 매운맛 내는 다른 식재료로 얼마든지 대체하실 수가 있고요. 세상 어딜 가도 매운맛 내는 애가 있기는 있거든요. 그리고 뭐 파, 양파, 뭐 마늘 이런 것들은 뭐 있으면 넣고 없으면 없는 대로 해가지고 만들면 되게 비슷한 맛이 납니다. 저희도 여행하면서 한 번인가 해먹었나? 기억이 안 나네. 어쨌건 아주 유용하면서도 맛이 있는 음식이니까요. 찜닭 레시피도 한번 익혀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파스타입니다. 네, 파스타 여러 가지 면의 종류가 있지만 제가 말씀드린 건 네, 그거 스파게티 말씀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국수면 말이죠. 자, 이게 왜 추천을 해드리냐면은 한국에서는 파스타 한번 해먹으려면 뭔가 음, 뭐 이렇게 익숙하지도 않고 뭐 이렇게 가서 사 먹자니 또 약간 뭐 비싼 맛이 있고 그렇긴 하죠. 하지만 한국을 떠나면, 네, 아시아를 벗어나면 파스타만큼 빠르고 쉽게 해먹을 수 있는 요리도 없습니다. 정말 왜 유럽이랑 미국 사람들이 인스턴트 라면을 따로 안 사 먹는지 알 수 있을 정도로 쉽습니다. 면 끓이고요, 어, 소스 데운 다음에 섞으면 끝나는 게 토마토 파스타가 되고요. 뭐 올리오 올리브 뭐지? 기름으로 만드는, 예, 그런 파스타들도 되게 간편하게 만들더라고요. 제가 여행하면서 만났던 친구들 중에 맨날 그 게스트하우스에서 요리를 해먹는 친구가 있는데 이틀에 한 번 정도는 네, 파스타를 해먹는 것 같았고, 옆에서 보니까 정말 쉬워 보이더라고요. 물 끓이고 물 섞어가지고 그런 요리였습니다. 파스타는 뭐 요리법을 익힌다는 것보다도 이 음식에 대한 이해, 그리고 좀 뭐 관심, 어, 또 혹은 뭐 좀 맛을 좀 익힌다, 뭐 요런 과정을 좀 거치고 여행을 가시면 파스타만큼 또 편하고 쉽게 먹을 수 있는 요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대망의 일 위는 바로 냄비로 밥 짓기입니다. 예상 못했죠? 자, 한국에서는 우리 밥솥 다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밥을 하면 되는데, 자, 외국에 나가면 밥솥이 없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냄비에다가 밥을 지어야 합니다. 밥을 먹고 싶다면. 그런데 그게 만만치가 않아요. 연습을 좀 안 해보시면 이게 김 빼는 타이밍, 불 조절하는 타이밍이 조금 이게 네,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여행하다가 캠핑을 딱 시작하면서 여러 번 태워 먹고 뭐 꼬들밥 먹고 하면서 몸에 좀 익혔던 경험이 있습니다. 미리 냄비밥 하는 연습을 좀 하고 가신다면 훨씬 좋을 것 같고요. 뭐 여러 번 해 드실 필요 없고 한두 번만 해 드셔도 감이 올 겁니다. 그러면 맛있는 밥을 직접 지어 드실 수가 있겠죠. 단 복병이 하나 있다면 우리나라를 벗어나면 쌀이 계속 바뀐다는 거죠. 롱라이스라고 하는 그 풀풀 날리는 쌀부터 우리나라랑 좀 다른 여러 종류의 쌀들이 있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조금씩 다르게 요리를 하기는 해야 될 겁니다. 그래도 기본적인 거 알고 있으면 얼마나 편하겠습니까? 그쵸? 자, 이렇게 오늘 다섯 가지 세계여행 하기 전에 알아두면 좋은 레시피 말씀드려봤습니다. 어떻게 좀 공감이 되시나요? 공감되시면 연습 한번 해보세요. 지금까지 같편이었습니다.